일 등급을 위한 근본적인 수학적 사고력 김지석 선생입니다. 자, 제 소개 좀 간단하게 할게요. 자, 저는 서울대학교 수학교육과를 졸업을 했고요. 그리고 미국 리하이 하이스쿨에서 교사 인턴까지 지낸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력적인 측면에서 충분히 신뢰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공신에서 활동을 해서 강성태 씨와 함께 공신닷컴 대표 멘토를 역임을 한 바가 있고요. 그리고 저의 공부 방법이 굉장히 큰 호응을 얻어서 누적 조회수 백만의 어떤 단기 공부법 전문가로 자리를 매겼습니다. 그래서 대박타점 공부법이라는 책도 출판을 한 바가 있고요. 자, 또 그리고 케이비에스, 엠비씨, 뭐 중앙일보, 동아일보, 한겨레 이렇게 유력한 언론들에서 인터뷰나 또 멘토 활동까지 했었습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현재 이비에스에서 인터넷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비에스에 관한 한 확실하게 학생들의 수능을 책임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학생들을 가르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무엇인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최악의 수학 공부는 무엇이냐면 단지 개념 익히고 문제풀이 익히고 거기서 끝내는 겁니다. 음. 물론 당연히 개념도 익히고 문제풀이도 익혀야 하지만 그와 함께 동시에 일어나야 하는 일이 있어요. 그게 뭐죠? 바로 근본적인 수학적 사고 능력이 함께 향상이 되어야 됩니다. 근본적인 수학적 사고 능력이 뭘까요? 아, 아시지 않습니까? 똑같은 책으로 똑같은 시간 두 학생이 공부를 했을 때 어떤 학생은 잘하고 어떤 학생은 잘하지 못해요. 자, 그게 바로 근본적인 수학적 사고 능력에서 차이가 온다는 것이죠. 근데 이게 그냥 뭐 타고나는 것이다 라고 좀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는 뭐 대부분의 뭐 좀 학원이나 이제 수업에서 어떻게 길러줘야 할지를 몰라서 그냥 타고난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어떻게 정확하게 후-, 방법을 알고 훈련을 하면은 근본적인 수학적 사고 능력이 반드시 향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니 대체 그걸 어떻게 하는 건데? 자, 제가 예시를 좀 갖다 놨습니다. 여기 일단 뭔가 엄청나게 어려운 응용 문제가 있습니다. 예, 뭔지 못 알아보셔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학생들도 못 풀어요. <laughs> 자, 어쨌거나 엄청나게 이렇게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대부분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하냐면, 자, 아, 이 문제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푸는 거야. 그래서 뭐 수업에서 풀이를 알려주면 아, 그렇구나 하고 풀이를 익히고 끝낸다는 거죠. 이게 바로 최악의 공부입니다. 자, 이와 함께 반드시 근본적인 수학적 사고 능력이 향상이 되어야 돼요. 아니, 그럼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건데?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풀이가 있으면 단지 이 풀이 방법만 익히는 것이 아니라 이 풀이 방법을 생각해내는 방법까지 함께 공부를 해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요. 네. 자, 여기에는 <clears throat> 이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떠오르는 아이디어와 사고 과정을 그대로 한글로 옮겨 적은 거예요.
아, 그래서 문제에서 구해야 되는 것이 이거고, 그래서 내가 이런 식으로 단서를 변형을 시켰고, 단서를 이용해서 변형을 시키니까 또 이런 식이 나왔고, 근데 문제에서 이런 조건이 있었으니까 이걸 써먹기 위해서는 이 식을 이렇게 변형해야 되고, 그런 사고 과정을 전부 다 옮겨 적은 겁니다. 자, 이건 제가 실제로 수업 시간에 했었던 판서입니다. 그대로 갖다 놨어요. 저 같은 경우 응용 문제를 수업을 할 때 그냥 단지 문제 풀이만 알려주지 않습니다. 이렇게 문제풀이 방법을 생각해내는 방법까지 함께 이야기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근본적인 수학적 사고 능력인 겁니다. 그리고 학생들한테 강조하죠. 너희들이 진짜로 공부해야 되는 것은 이것이 아니라 바로 요거다. 왜냐하면 아무리 중요한 문제다 하더라도 그것이 시험에서 그대로 나오진 않습니다. 문제가 바뀌어요. 그럼 풀이는 바뀌어요. 하지만 자, 문제에는 기본적으로 구해야 하는 답이 있고 그리고 단서가 있어요. 그럼 그 단서와 답 사이에 필연적인 논리적인 인과관계가 있는데 그 필연적인 논리적인 인과관계를 본인 스스로 추론을 해낼 수 있는 힘이 있으면 처음 보는 문제다 하더라도 해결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제가 가르친 학생들이 올해에도 정말 명문대를 많이들 갔는데요. 뭐 가장 잘 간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일단 수능 전체에서 전 과목 다 합쳐서 한 문제 틀렸어요. 그리고 서울대 경영학과 갔고요. 이과에서는 이제 전 과목 다 합쳐서 세 문제 틀려서 연세대 의대를 갔습니다. 자, 그렇게 대학을 잘 간 학생들이 저한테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선생님 수업에서 무엇이 가장 도움이 됐느냐? 바로 처음 보는 최고난도 문제다 하더라도 내가 어떻게 단서를 변형해서 이 답을 만들어내야 할지 그 추론할 수 있는 힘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근본적인 수학적 사고 능력인 겁니다. 자, 그것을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공부를 해 나가게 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 고삼의 어떤 커리큘럼 컨텐츠는 자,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학의 단권화. 자, 두 번째는 순도 백 퍼센트. 자, 순수 수능 백 퍼센트. 자, 그리고 킬러의 접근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이널 모의고사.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컨텐츠로 나눠줄 수가 있겠어요. 자, 먼저 이 수학의 단권화는 어떤 것이냐? 자, 여러분들 근본적으로 수학을 잘하려면은 이 수학에 나만의 단권화 필기 노트가 있어야 한다는 얘기는 전부 다 들어봤을 거예요. 단권화, 단권화. 근데 단권화를 대체 어떻게 하면 좋죠? 내가 막 단권화를 하겠다고 막 문구점 가서 막 스프링 노트를 샀어요. 그래서 쫙 펼쳐봐요. 와, 그냥 백지밖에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단권화 하려니까 너무나 막막해요. 뭔가 나만의 개념 노트가 있어야 되겠는데 걱정하지 마. 자, 어떻게 하면 되느냐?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단권화 필기 노트를 일단 만들어 놨습니다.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 거냐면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빈칸이 쫙 있어요. 빈칸, 빈칸. 그리고 선생님이 수업 필기들을 채워 넣으면은 이렇게 예쁜 단권화 필기 노트가 완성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 선생님이 수업 시간 하는 필기들 자, 여기 필기해 놓고, 그리고 여러분들만의 어떤 터득한 것들을 여기에다가 막 이제 좀 더 이렇게 추가를 하면은 수업이 끝날 무렵에는 학생들만의 개인적인 본인 손으로 직접 쓴 단권화 노트가 다 완성되게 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단계에서 그렇게 개념 필기 노트를 만들면서 개념 총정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수학의 단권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 개정되어 있는 교과서 모두 다 총망라해서 구정 교과서를 전부 다 단권화해 놨어요. 그죠? 음. 그리고 선생님만의 어떤 수능 비법 개념들도 저기 여기에 몽땅 다 들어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내 손으로 직접 써서 완성하는 개인 단권화 필기 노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개념은 이런 식으로 좀 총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그와 함께 동시에 병행되는 컨텐츠가 바로 자, 순수 수능 백 퍼센트인데, 자, 이거는 어떤 것이냐? 정말 그야말로 수능 기출을 총망라해서 집어넣은 거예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수능 문제풀이만의 접근 방식이 있어요. 자, 학생들이 고삼 들어가서 가장 어, 잘못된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내신의 문제풀이 방식하고 수능의 문제풀이 방식이 많이 다르거든요. 근데 내신 공부하던 대로 계속 하는 거야. 응? 정작 그런 문제들은 수능에 나오지도 않는데 전혀 다른 접근 방법을 사용해야 되는데, 자, 그래서 수능만의 문제풀이 접근 방법들을 총망라해서 이 책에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능 경향을 완벽하게 데이터로 정리해 놓은 접근 방법들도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이거를 수학의 단권화와 이제 함께 공부하면서 겨울방학과 이제 삼월 초를 이제 보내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개념도 탄탄, 그리고 문제풀이도 탄탄하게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진행되는 것이 바로 킬러의 접근법이에요. 네, 그래서 킬러 문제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겠는가, 그 접근 방식을 정리하는 그런 컨텐츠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거는 유월 모의고사 대비로 시작을 하여서 네, 이제 구월 모의고사 대비까지 쭉 이렇게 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정말 최고난도 어떤 그런 기출 문제들도 다 들어가 있고요. 네, 그래서 킬러 문제에 대한 가장 확실한 대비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행되는 것이 바로 파이널 모의고사입니다. 또 제가 또 모의고사 출제위원입니다. 아, 뭐 어디 출, 어디 모의고사인지는 얘기는 안 할게요. 아무튼 이 대치동에서 정말 핫하게 실행되는, 정말 대치동 학생들만 하고 있는 그런 모의고사를 그대로 여기서도 함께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정말 모의고사를 육 년째 지금 계속 집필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선생님의 어떤 모의고사 집필 실력 믿어도 좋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컨텐츠까지 아주 확실하게 갖춰져 있는 것이죠.
자, 그럼 구체적인 일정과 함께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정규반에서 자, 겨울 방학 동안에 그리고 삼월 아주 초까지만 개념 총정리와 수능 문제 접근 방식을 우리가 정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개념 총정리는 아까 말씀드렸던 수학의 단권화 그 필기 노트, 그리고 수능 문제풀이 접근법 총정리는 순수 수능 백 퍼센트, 자, 그 컨텐츠로 진행을 하게 돼요. 자, 근데 이 우리 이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미적분 이 과목이 굉장히 많이 취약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특강으로 네, 미적분 개념 다지기 프로그램이 또 진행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삼월 이제 중순부터 이제 사월 말까지는 중간고사 대비에 이루어 이제 이루어질 것이고요. 그 다음 이제 오월에서 이제 유월 초까지는 유월 모평 대비 고난도 문제 훈련을 할 겁니다. 이것은 킬러의 접근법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 이제 유월 모의고사 끝나고 난 다음에는 다시 한번 기말고사 내신 대비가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 주는 다시 구평 대비로 또 고난도 문제 강훈련을 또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요 과정에서 음, 수학의 단권화와 순수 수능 백 퍼센트를 하게 되는 것이고, 자, 여기, 여기에서 예, 킬러의 접근법 우리가 진행을 하게 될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수능 파이널 모의고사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네. 자, 그래서 다들 대박을 원할 겁니다. 그래서 수능날 대박이 터지길 바랄 텐데 이 대박이라는 것은 그냥 시험날 터지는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대박은 학생들이 지금부터 매일매일 터트려 나가야 되는 거예요. 아, 나 오늘 정말 대박이었어. 응? 나 오늘 열다섯 시간 공부했어. 이렇게 하루하루 대박을 터트려 나갈 때 수능날에도 대박이 터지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약속드립니다. 학생들의 하루하루가 대박스러운 하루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한 수업 한 수업 제가 정성 들여서 준비하고 학생들을 꼼꼼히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 수능 대박을 터뜨려 봅시다. 자, 그러면 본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